안녕하십니까. 스탁 인베스트먼트에서 활동하고 있는 주식 전문가 이인기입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이십 년 넘게 몸담아 왔습니다. 증권사와 자문사에서 많은 경험을 갖고 있으며 많은 투자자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와서 회원님들이 원하시는 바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회원님들의 수익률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를 처음 하게 되면 수업료를 많이 물게 됩니다. 또한 시장의 모습을 많이 보지 못한 분들, 그리고 직장 생활로 발빠르게 대응을 하지 못해 손실을 안고 가는 투자자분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제는 편안하게 전문가에게 문의 주시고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식 재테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클럽은 실질적인 수익을 거두는데 중점을 두고 있는 클럽입니다. 너무 많은 종목으로 관리가 안 되는 회원님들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이 점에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관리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력주를 통해서 비중을 실어서 우량 주식에 투자해서 선수익을 챙겨놓고 수익 종목 다섯 개 내외로 운영하며 시장 관심주와 인기주 그리고 틈새주를 공략하여 수익률을 챙기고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의 최적화해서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라는 게 쉽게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은 많은 분석과 고민을 통해 시장에 대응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시장에서 오랜 시간 겪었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투자자 여러분들의 도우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